얘들아, 안녕. 오늘은 신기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줄게. 바로 태풍이라는 친구에 대한 이야기야. 태풍은 왜 생기는 걸까? 마치 마법처럼 바람과 구름이 뭉쳐서 만들어지는 걸까? 짠! 정답이야. 태풍은 바다에서 시작돼. 따뜻한 바닷물이 하늘로 올라가 구름이 되고 그 구름들이 모여서 거대한 소용돌이를 만드는 거야. 마치 커다란 회오리 감자 같지 않니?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줄게. 태풍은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이 에너지는 따뜻한 바닷물에서 얻는 거야. 햇볕을 받아 따뜻해진 바닷물이 증발해서 수증기가 되고 이 수증기가 하늘로 올라가면서 구름이 돼. 이 구름들이 점점 더 커지고 바람의 도움을 받아 빙글빙글 돌면서 태풍이 되는 거지. 태풍은 아주 힘이 세. 바람을 쌩쌩 불게 하고 비를 억수같이 쏟아지게 해. 마치 거대한 용이 숨을 쉬는 것 같아. 그래서 태풍이 오면 우리는 조심해야 해. 밖에서 신나게 뛰어놀 수 없고 안전한 곳에 숨어 있어야 해. 창문도 꼭 닫고 텔레비전이나 라디오를 보면서 태풍의 소식을 들어야 해. 하지만 태풍은 나쁜 친구일 뿐일까? 꼭 그렇지만은 않아. 태풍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좋은 점도 준단다. 태풍은 우리에게 시원한 비를 줘서 나무와 풀들이 쑥쑥 자라게 도와줘. 마치 자연이 주는 선물 같지 않니? 그리고 더운 여름날에는 시원한 바람을 불어와서 우리를 상쾌하게 해주기도 해. 태풍이 지나가면 맑고 깨끗한 하늘이 우리를 반겨줄 거야. 태풍은 마치 우리와 비슷한 점이 있어. 화가 나면 무섭지만 때로는 좋은 일도 하는 거야. 중요한 건 태풍이 왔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는 거지. 우리는 태풍을 두려워하지만 동시에 자연의 일부임을 잊지 말아야 해. 태풍의 위험성을 알고 안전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해. 태풍이 지나가면 우리는 깨끗해진 세상을 만날 수 있어. 그리고 더 아름다운 무지개를 볼 수 있을 거야. 무지개는 태풍이 지나간 후에 나타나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선물과 같아. 무지개처럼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서로 돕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자. 태풍아, 고마워. 그리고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